가온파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에 있는 철근 콘크리트로 완축된, 신축된 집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사실 아침에 일찍 와서 잠깐 들어가 봤는데 여러분들 일반적인 전원주택 상상하시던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야, 이 정도면 괜찮다 이러면서 감탄사를 유발했던, 아침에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들어가서 정말 기대해도 좋은지 한번 끝까지 영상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설계부터 시작해서 다 지은 완축까지 하신 주택이시라고 들었는데 한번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 집은 2020년 1월 달에 설계를 해서 2020년 11월 달에 장장 10개월의 공사 기간을 거쳐서 완성된 집이고요.
아, 10개월. 네. 일반적인 목조주택이랑 비교하면 한 3, 4배 이상.
예. 네.
네.
인테리어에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아, 인테리어까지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예.
아, 시공업체들이 직접 인테리어 내장을 하면 사실 기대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기대해 볼 만 할까요?
<laughs> 한번 들어서 보실까요?
들어가면?
<laughs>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와, 이 현관 들어와서 중문 들어가기 전에 또 복도가 나름 괜찮네요. 여기 이쪽도 간접등을 이렇게 설치를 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기존에 배관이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는 배관이 있어서 천장을 다운을 시키면서 간접 조명을 줘서 천장과 벽지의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배관 부분을 이렇게 덴조를 짜서 넣으시면서 아, 간접 조명으로 마감을 잘 치셨네.
네네. 네네. 그래갖고 벽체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성 페인트 마감을 했고, 바닥은 이 석재예요. 타일이 아니고
일반 타일이 아니라, 아, 요건 석재.
석재입니다. 예, 블랙 갤럭시라고 이제 우리나라, 예, <laughs> 이쁩니다.
블랙 갤럭시. 이름이 이쁜데.
금박도 나름 포인트로 좀 박혀 있고 해서 좀 무겁지만 오히려 더 화려한 조명을 받아서 더 화려한 그런 깨끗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네. 네.
건축주님이 여기 DP를 되게 잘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창이 두 개나 이렇게 복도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채광을 위해서 이 집이 방향이 이쪽이 남향이고 이 북쪽입니다.
네.
근데 이 부분, 그렇죠.
아, 그럼 여기 동향? 예.
동향 쪽 아침 채광을 위해서 그림도 보시면 해 떠오르는 그런 환한, 예.
아, 거기다 해바라기까지. <laughs> 예, 이쁘네요.
<laughs> 채광과 환기를 동시에 해결을 하죠.
와우, 거실 <laughs> 조명이 일반스럽지 않은데요?
백화점에 있는 바리솔 조명을 주택으로 갖고 왔습니다. 바리솔.
바리솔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예, 주로 이제 상업 용도로 백화점이나 이런 화려한 조명이죠, 조금.
네.
그래서 색깔을 달리해서 하나씩 켜질 수 있고 좀 더 화려하게, 그러면서도 은은한.
전체를 간접, 이것도 일종의 확산광을 이용한 거라 되게 은은하게 퍼져서 눈이 부시지 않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쪽도 지금 간접 조명이 들어가고 아래쪽으로도 들어가고, 이쪽 벽체에도 들어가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통 이야기하는 아트 월이 요런 걸 아트 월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이 부분이 지금 이 집에서는 이제 포인트가 되고 아트 월인데, 이 반대쪽을 보시면 나중에 우리가 가구를 맨날 여기다만 놓고 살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이 가구가 이쪽으로 왔을 때 이쪽도 아트 월 비슷하게 이제 연출을 한 거죠.
그죠. 아, 그러니까 양쪽 벽이 다 아트 월 형태로 일단은 짜고, 이 소파 위치가 나중에 좀 봄이 됐는데 왠지 집 분위기 바꿔보고 싶어 이러면은 요거 완전 반대 방향으로, 그렇게 이동이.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 뒤에 보시면 이제 가구 때문에 안 보이지만 전자제품을 걸 수 있는 장치가 다 소파 뒤에도 돼 있죠.
아, 이 소파 뒤에도 지금 나중에 랜선 뭐 이런 통신 이런 것까지 건축주님 요구사항이었나요?
예. 통신, 전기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면, 아, 요구사항.
그렇습니다. 예.
네. 건축주님도 적극적으로 이런 것들, 예, 미리미리 미리미리 고민해 놓으시면은 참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시면 저희는 다 시공을 합니다. <laughs> 예.
지금 요 타일은 종류가 어떻게 되나요?
이 타일은 비싼 건 아니에요. 상당히 저렴하면서도 크기를 넓게 하고 폴리싱 타일이에요.
타일.
근데 요즘은 잘 안 쓴다고는 하는데 이 은은한 분위기 때문에 이거를 쓴 거죠. 그러면서 매질을 안 넣고 오픈 조인트를 만들어서 답답한 면을 해소를 했죠.
매질을 않는 게 오히려 이 라인이 깔끔한 느낌도 있고 괜찮네요.
예, 예, 예. 매질을 넣으면 조금 뭐랄까, 열려있는 구멍이 막혀버리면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타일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부분은 오픈 조인트로 해서 그대로 다 노출을 시켜버린 거죠.
아, 그리고 이 아트 월 부분에 이렇게 매립형으로 이런 선반을 만드는 게 쉽지가 않은데 <laughs> 매립형으로 지금 만드셨어요.
예.
이것도.
이 선반은 이제 건축주님의 사모님의 요구에 따라서 만들어진 거고요. 단점은 있습니다. 이 벽이 많이 튀어나오는 단점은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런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DP를 하신다면 아주 예쁜 공간 연출이 가능한 거죠.
그럼 여기 바닥 소재는 어떤 건가요?
바닥 소재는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대리석이에요. 델리카토 베이지라고 고가의 상품도 아닌데 이 집하고 아주 정확히 맞아 떨어진 거죠. 이 벽체와 바닥의 분위기.
굉장히 색깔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예.
대리석이라 반질반질하네.
네네.
저희 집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
<laughs> 천연 대리석은 포세린 타일이 보여줄 수 없는 이런 세심한 무늬와 형태를 표현할 수 있죠.
고가겠죠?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포세린 타일 비싼 것보다 오히려 이게 더 저렴합니다.
아, 비싼 포세린 타일보다.
네, 훨씬 저렴합니다.
오, 그럼 이거 여러분도 화면에서 이게 잘 이 느낌이 잘 전해질지 모르겠는데, 오, 이거 생각보다 무늬나 이런 게 트렌디하면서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이 1층에서 가장 핵심, 어떻게 보면 여성의 가장 <laughs> 핵심 공간 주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주방으로 가시죠. <laughs>
중문처럼 이렇게 또 칸막이로 문이 있네요.
네, 요것도 건축주님께서 요구하셔서 저희가 이제 시공을 했는데요. 주방에 이제 거실하고 붙어 있다 보니까 환기구는 있지만 냄새가 이쪽으로 전달이 그대로 돼요.
그쵸.
그래서 독립적인 공간을 만들어 드리고 쾌적한 거실을 만들기 위해서 중문을 설치를 한 거죠. 주방에 이제 작업 다이가 이쪽에 있으니까 작업 공간이 주부님들의 작업 공간은 주로 이제 이쪽이잖아요.
바닥도.
여기는 라인 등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했죠. 그래서 요거는
바닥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이렇게 피해서 올리면 이제 확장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죠. 양쪽 다.
이야. <laughs> 멋진데요? 와, 여기 벽면에 보면 <laughs> 계단 쪽이랑 선반을 이렇게 투명으로 해갖고 바깥도 보이게 이렇게 또 연출을 하셨네요.
예. 주방 공간이 식당과 주방이 분리가 돼 있으니까 가족 구성원은 2층하고 3층에 주거를 하세요. 그래서 내려오면서 볼 수 있고, 요즘 젊은 세대들은 한번 방에 들어가면 잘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모든 치사행위를 여기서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 뒤에 보이는 요거는 일반적으로 여기 다용도실 들어가는 건가요?
다용도실입니다.
그럼 보통 이렇게 유리로 안 하잖아요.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인데, 이건 이제 슬라이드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스윙 도어예요.
아, 양개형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닥은 같이 들어와서, 네, 같이 따라 들어와서 이제 델리카토 베이지로 마감을 했고, 이쪽 안쪽은 간이 주방 역할을 할 수 있는 싱크대와 또 이쪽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야. 바닥선이 쭉 연결이 되고. 와, 이쪽에도 화구가, 아, 보조주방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웬 보조주방 이랬는데 요즘 보통 인덕션 쓰면 왠지 불이 약해서 가스 생각 많이 하는데 보조주방에 이걸 또 놓으셨네.
<laughs> 네. 이 주택에는 가족 구성원 중에 이제 어머니가 계세요.
이야.
할머니가 이제 이거를 선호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뭐 사골이라든가 이런 걸 끓이실 때는 이제 저쪽에 있는 것보다 인덕션보다는 아무래도 이 직접적인 화구를 사용을 해서 요리를 하시고, 예.
그쵸, 아무래도. 그쵸. 사골 우리 우려 먹어야죠.
예.
거기다가 여기가 또 창이 이렇게 대형 창이 있어갖고 환기 잘 되니까 또 가스 그것도 염려도 조금 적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밑에는 이제 물을 사용할 수 있고 야채 이렇게 씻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됐죠.
여기엔 또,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또.
네네. 이 부분은 밖에서 봤을 때 안 보이는 숨어있는 비밀 공간입니다. 숨어있는 공간이 이렇게 또 들어있죠.
수납 공간도 잘 구성을 하셨구나.
네.
여러분들 주방이랑 거실 동선 이렇게 확보하실 때 지금 요런 구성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이랑 그리고 거실이랑 완전히 분리된 이런 구성들이 사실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로망인데, 남자분들 제발 설계하실 때 그냥 혼자서 <laughs> 설계사분들 만나고 시공업체 미팅하지 마시고 사모님이랑 꼭 같이 다니셔야 서로 만족할 수 있는, 부부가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연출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여기도 요 집도 이 주방하고 요쪽 요 부분만큼은 다 사모님께서 직접 참여를 하신 겁니다. 네, 창도 좀 크고 시원하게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건축주님 저쪽에서 흐뭇하게 바라보시는데 <laughs> 너무 멋지세요. <laughs> 건축주님께서 어머니 방은 흔쾌히 또 공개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 1층에 한번 어머니 방 잠깐 볼게요.
들어오시죠.
네. 이야, 오, 여기는 완전히 한옥 스타일인데? 그죠?
그렇습니다.
천장 조명부터.
이제 어머니 연세가 있으시니까 또 기관지도 별로 안 좋으시고 그래서 춤타일입니다.
네.
공간에 수분이 많으면 얘가 흡수를 하고 건조해지면 내뱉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토피나 호흡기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걸 해놓으시면 고가이긴 하지만 그 고가에 비해서 그 기능은 상당히 좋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보통 그냥 습을 빨아들였다 뱉고 하는 거 얘기하면 우리 황토벽돌이나 아니면 최근에 ALC 제가 소개한 거 뭐 이런 거 소재를 이야기하는데, 이건 마감재로서 이렇게 아트월처럼 연출이 되면서도 그 기능이 있는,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이걸로 그냥 끝이죠. 마감까지.
그죠?
뒤에는 이제 석고보드 치고 이걸로 그냥 그대로 마감입니다.
요런 장 요즘 보기 진짜 드문데.
어렵습니다. 이것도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짜거나 구입을 한 게 아니고 몇십 년째 쓰시던 장을 그대로 갖고 와서 이 방은 설계부터 이 장롱의 사이즈를 맞춘 겁니다. 그래서 위에 남는 부분은 다운 천정을 만들어서 간접 조명 처리를 해버렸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 장 크기대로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마치 붙박이 장 들어간 것처럼 딱 맞춤형으로.
네. 들어가죠. 네.
여러분 혹시 고가의 장을 갖고 계신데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그거 버리지 마시고요. 애초에 설계 때부터 반영을 하시면 이런 멋진 붙박이장처럼 원래 이 집에 딱 맞춤형으로 있던 것처럼 그렇게 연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계 때부터 여러분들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와, 여기도 어쨌든 확산광 이용해서 무드등이랑 다들 눈에 너무 좋겠다.
네.
자, 이제 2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2층으로 가시죠.
2층 <laughs> 올라가기 전에 하부에도 이렇게 간접 조명을 쭉 놓고 이게 벽체에도 지금 라인을 놓네요.
네, 저 벽체 등은 라인 등인데 저건 센서로 작동을 합니다.
네.
스위치가 아니고.
저쪽에다가 펜던트 등 같은 것들을 보통 많이 달죠.
그렇죠. 근데 저희는 그냥 원래 모토가 심플. 그래서 벽 속에 라인 조명을 매립을 해서 조명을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는 이 간접 조명은 계단 목재를 다 이렇게 타공을 해서 LED 조명을 다 삽입을 시켜 가지고 넣었고요.
여기 벽에 벽체 마감도 요거 우리 사무실에 보면은 텍스 천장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거 맞나요?
<laughs> 요거는 영림이라는 업체에서 나오는 루바예요.
네. 아, 마감용 루바인데,
벽체 마감용 루바인데, 예, 가정에서는 거의 안 쓰다시피 하지만 이걸 이제 계단으로 끌고 들어왔죠, 저희는.
아, 요것도 되게 또 신박하네요. 요 소재.
네.
그리고 얘는 요거 혹시, 아, 루바예요?
보시다시피 루바입니다, 그것도.
네.
천정과 계단 하부, 그 다음에 이쪽 계단의 정면으로 보이는 이 부분을 같이 연결을 해서 일체감을 줬습니다.
분위기 있네요. 이것도. 이쪽에도 라인 조명이 지금 들어가 있고, 여기도 아트 월이 <laughs> 거실에 되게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도 저희가 보통 밋밋하게 그냥 벽지나 아니면 루바 같은 거 단순한 종류로 처리할 수 있었는데, 이쪽에서 진입하시면서 아마 딱 보시면서 놀랬을 거예요.
네. 네. 그죠? 저도 패턴도 되게 괜찮고, 거기다가 이렇게 양각으로 이렇게 또 튀어나오게 한 요 느낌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예. 네네.
요건 소재가 뭔가요?
오동나무에 도장이 되어 있는 루바입니다.
인테리어 소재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집을 짓기 전에 건축주 사장님하고 건축박람회를 세 군데를 다녔어요.
아, 같이.
같이 좋은 자재를 찾아보자, 그런 취지에서 그런 노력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사실 건축 골조 잘 짓고 물 안 새고 습 안 생기고 이런 거에 많이 집중하다 보니까 사실 건축주분들의 그 어떤 심리적인 부분의 최종 마감판은 결국 인테리어인데 거기에 신경을 생각보다 많이 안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권해드릴 때 뭐라고 권해드리냐면 반축 공사를 맡기는 게 어떻겠냐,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전문 업체랑 진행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렇게 권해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소장님 <laughs> 만나면은 이 정도면 전문 인테리어 업체가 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건 정말 솔직한 마음이에요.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말을 정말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런 이 인테리어 마감 쉽지 않습니다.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는 그 공간을 1층하고 똑같이 스윙 도어를 설치를 해서 이렇게 안안방으로 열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유리는 아쿠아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아, 요것도 양개형으로 선생님.
독립성도 확보가 돼야 되니까. 이곳이 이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별도 화장실이 또 이렇게 드레스룸 안쪽으로.
네.
드레스룸 치고는 층고도 굉장히 높네요.
이 집의 층고는 전체적으로 2550을 유지하고 있어요. 전체 다. 기존 층고가 3000이고요. 거기에서 저희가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서 좀 더 시원한 공간을 만들어 드렸죠.
그러네요. 드레스룸이 이렇게까지 천장이 높으니까 또 수납 공간도 더 생기는 것 같고.
그렇죠.
이 벽도 아까 그 숨타일?
예, 1층 어머니 방에서 보신 그 숨타일입니다.
네.
패턴을 좀 달리해서.
패턴이 다르긴 한데 또 요것도
예. 요 집은 방마다 하나씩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콘 주택에 살면서 많이들 건강에 대한 염려가 생기시는데 그걸 또 이걸로 만회할 수 있는 건강의 포인트를 준 그런 아트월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침대 헤드 쪽에 있는 저 벽체의 저 마감도 되게 독특하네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극장에서. 목모보드입니다. 극장 벽체 마감. 흡음재입니다.
흡음이 되는?
예. 그 목모보드에 백색 친환경 페인트 칠을 해서 마감을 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보통은 메인 등을 많이들 펜던트 형태로 하거나 일반 또 그 LED로 된 이렇게 네모난 거 많이 쓰는데 이것도 매립으로 해서 라인 조명을 쓰셨네요.
네. 네. 네네. 눈부심 현상을 일단 방지를 했고요. 침대에 누웠을 때 조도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침실은 뭐 더 이상 밝아야 될 필요도 없고, 또 독서를 할 때는 별도의 조명이 들어오니까 요거 하나로 충분합니다.
여기 근데 코너 창인데 보니까 목조주택에서 제가 코너 창을 몇 번 봤는데 여기에 프로파일이 들어가서 사실은 좀 뭔가 아쉬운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항상 그게 걸림돌이죠. 근데 이건 창호는 그거를 안 할 수 있고 유리끼리만 접합이 가능합니다.
근데 우와, 여기 전원주택 단지가 <laughs> 아파트랑 인근에 있어갖고 완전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아파트 단지에 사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드님 방 잠깐 한번 또 엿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천장 한번 잠깐 보세요. 이야, 천장이 남다른데 여기 인테리어를 이렇게까지 신경 써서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뒷공간은
숨어있는 비밀 공간 드레스룸 겸 창고죠.
이야, 이 공간감이 그래도 꽤 있어요. 이렇게 수납 선반을 일종의 가벽으로 활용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위쪽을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막아서 채광도 되면서 여기가 독립적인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연출을 했네요. 이거 아이디어 괜찮네요. <laughs> 일단은 방이 조금만 이렇게 넓게 나온다면 가벽으로 이런 공간 하나 마련해 주는 것도 굉장히 괜찮겠네요.
네.
이게 다락방이라고요?
네, 다락방입니다.
이게 다락방 맞는 건가요, 진짜? <laughs> 다락방인데 층고가 이거 불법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아니, 이게 합법적으로 이렇게 층고가 높으면서 이런 공간이 어떻게 나올 수 있죠?
이 공간은 원래 저희가 이제 다락방을 만들면서 이 경사 때문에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옆에 보시다시피 저렇게 천정이 떨어지니까 까치창을 활용을 해서 좀 더 넓은 높은 공간을 만드는 거죠.
이게 까치창이라는 공간,
예. 뭐 비둘기창이라고도 하고 까치창이라고도 하는데 채광도 도움이 되고 환기도 되고 또 층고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비둘기창, 까치창, 까치창, 비둘기창 때문에 이 층고가 확보가 되는 이 공간이 나오는 거군요.
네. 네네.
서재처럼 써도 되고 아이들이 어리면 여기 놀이방처럼 꾸며도 되겠네요.
네. 네네.
아니, 여기서 퍼팅까지 가능한 다락방.
<laughs>
여기 보니까 또 천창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천창이 있습니다.
많이들 천창 로망이긴 한데 누수 걱정 때문에 사실 이걸 고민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천창의 가장 고민은 누수와 결로죠.
네.
언제나 똑같은 고민인데요. 주변 단열을 충분히 해서 가급적이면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을 했고요. 누수는 뭐 저희가 100% 잡았고요. 네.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면 여기 별이 보이겠네. <laughs>
<laughs>
여기가 버려지는 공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차피 버려지는 높이에요.
예.
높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이 있어도 뭐 어차피 쓸 데는 없어요. 그래서 전부 다 이제 가구로다가 처리를 했죠. 그래서 예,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다락방에 별도의 세면대랑 <laughs> 냉장고까지 있네요. <laughs> 공간 활용을 기가 막히게 하셨는데 여기 위에서 생활이 가능하겠네요.
이제 3층에 있다 보니까 내려와서 뭐 이렇게 불편하게 하니까 어차피 화장실에 내려가서 사용하지만 간이 수도 정도는 뽑아 올려서 냉장고하고 조금 좀 편하게.
네. 네. 오늘 철콘으로 된 이 3층짜리 주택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쭉 한번 봤는데요. 전체 건평이랑 이렇게 어떻게 되죠?
대지 면적은 저기 70평이고요.
대지 70평에,
예, 법정 면적은 60평, 실제 시공 면적은 90평입니다.
그러니까 소규모 전원주택에 맞게끔 이렇게 60평에 딱 맞췄고, 그리고 확장 면적들이나 이런 다락방 때문에 한 90평까지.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일반 주택들보다 방도 크고 이렇게 널찍널찍한 그런 개방감들이 있는 공간들이 형성이 되네요.
네. 네네네. 예.
예비 건축주님들께 미리 어떤 부분들을 시공사랑 같이 상의를 하면 이렇게 또 인테리어까지 만족스럽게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충분한 계획 기간을 가져야 하고요. 그 다음에 설계에서 건축주분들이 이렇게 맡겨 놓으시지만 말고 같이 참여를 하시고, 이제 시공으로 넘어가는 단계에서도 저희 니즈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상호 그대로입니다. 변경을 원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또 그게 법 테두리를 바꿔서 벗어나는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걸 말씀을 드리고 다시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건축주분들께서 평상시에 쓰고 싶었던 자재, 갖고 싶었던 공간, 이런 거를 충분히 저희하고도 의논을 하시면 이보다 더 훌륭한 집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건축주의 니즈에 맞게 <laughs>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는 그런 인테리어와 외장 마감까지 만족스럽게 건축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뒷부분에 드론으로 이렇게 외부 모습까지 한번 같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을 지날 때 창가에.